라고 하면은 어떻게? 화이트보드를 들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정답을 발표하고 나면 감독관이 정답 및 오답을 체크할 수 있도록 잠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탈락자는 어머나 나가면 안 된대요. 보드판을 그냥 덮어주시면 된답니다. 보드판을 덮어주시면 탈락자로 저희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뭐요?
아니, 패자 부활전이? 패자 부활전이.
아, 객관식은 1번 문제 이렇게 나가는 거야. 문제. 우리 이름이 어떻게 돼요?
근데 민영이 나랑 뛰어가는데
혜인이? 혜인이는 혜인이는 몇 살일까요? 1번 5살, 2번 6살, 3번 8살 이렇게 했을 때 정답이 있으면 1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번호만 적으면 돼요. 알겠죠? 그게 객관식. 주관식은 뭐냐면 혜인 나이는 몇 살일까요? 문제 나가면 몇 살이라고? 9살. 그러면 9살 이렇게 글자 쓰면 되는 거야. 이해됐죠? 아이들 눈높이에 대해서 이렇게 맞춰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경쟁이 붙다 보니까 또 거기다 돈이 붙었네. 엄마 아빠들 아시죠? 애들은 순수한데 엄마 아빠가 괜히 뭐에 붙인다? 불을 지핀다. 경쟁에. 그래서 실격에 대해서, 부정행위에 대해서 요거는 전부 다 정리하겠습니다. 부정행위는 일단 정답을 기재하거나 수정, 기재 후에 수정 절대 안 되죠. 기재 후에 수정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눈속임 안 됩니다. 눈속임. 눈속임 안 되고, 그리고 눈속임 하다가 적발되면은 바로 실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정정당당하게 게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중간에 잠깐의 실수가 있어서 문제를 틀렸다고 아쉬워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우리 부모님들 어떻게 해야 돼요? 문제 정답 발표하고 나서 네, 정답은 뭡니다 라고 하면은 우리 부모님들 뭐 해줘야 돼요? 떨어지든 붙든 뭐 박수 보내줘야 된다는 거. 문제가 30문제, 40문제까지도 갈 수 있잖아요. 그만큼 여러분들, 어머님들, 부모님들은 박수로 응원해 주셔야 된다는 거 이해하시죠? 자, 정답 발표했고, 네, 정답은 무엇입니다? 그렇지. 다들 너무 잘한다. 자, 이렇게 역시 우리 어머님들께서 참여를 잘해주시면 문제가 원활하게 잘 나갈 것 같습니다. 자, 패자 부활전 있으니까 끝까지 보드판 떨어졌다고 해서 나가면 안 되고요. 덮어주다가 함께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는 거 절대 안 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본격적인 퀴즈 문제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긴장을 한 것 같으니까 연습 문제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연습 문제. 자, 연습 문제입니다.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주관식입니다. 주관식. 눈은 3개, 다리는 하나인 것은 무엇일까요?
눈은 3개, 다리는 하나. 무엇일까요? 자, 정답 적어주세요. 따단 따단. 도전 골든벨 아시죠? 따단 따단. 자, 적었어요? 시간은 제일 많이 안 드려요.
뭐야?
자, 정답을 적은 분들 준비해 주시고 옆 사람 볼 수도 있으니까 잘 숨겨놓고. 자, 정답 들어주세요. 따단 따단 따단. 아, 나왔어. 엄마 미안해라고 했어 누가. 자, 외계인이 많네요. 정답은 있어. 신호등입니다. 신호등. 바로 또 엄마한테 다 까먹었다. 신호등.
오!
자, 연습을 잘 풀었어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연습 문제. 요것도 빨리 할게요. 자, 화이트보드는 빨리 치우세요. 치우세요. 자, 정답 치우고. 자, 두 번째 문제 연습 문제. 이거는 OX 문제입니다. OX. 태풍이 어디로 지나가는지 궁금하면 천문대에 물어보면 알 수 있다. OX. 알면은 O, 모르면은 X. 그죠? 자, 정답 다 적어주셨죠? 자, 정답 들어주세요. 오! 동그라미도 보이고 X도 보이는데 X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정답은 뭘까요? 맞습니다. 정답은 X! 아, 야, 이거 생각보다 이거 문제 오래 가겠네. 지금 보세요, 어머님들. 문제 종이 봐라. 이만큼 있다. 이거 지금 하루 종일 해야 되겠다, 이거. 자, 쉐시라고 그런 말 하지 마요. 자, 그러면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연습 문제까지 하고 이제 본 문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주관식 문제입니다. 주관식 문제. 자, 문제 나갑니다. 오리가 빙글 돌면 무엇이라고 할까요? <laughs> 오리가 빙글 돌면 <laughs> 무엇이라 할까요? 자, 아, 힌트를 주라고요? 아, 내가 힌트 안 줘도 돼요? 자, 힌트 이거 제가 계속 하고 있잖아요. 계속 하고 있는 건데. 자, 정답 들어주세요. 자, 못 든 친구들은 네, 정답을 들 때는 같이 다 들어야 돼요. 못 들 것 같으면 모르면은 그래도 들긴 들어야 돼요. 알겠죠? 모르더라도 들긴 들어야 돼요. 자, 정답은 회오리! 우! 야, 그렇지. 정답이 맞으면 내게 맞으면 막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얘들아.
흔들고, 그리고 바로 정답 발표하고 나서 여러분들 바로 내리면 안 되고요. 저희가 누가 정답자고 누가 오답자인지 관계자분들이 다 체크할 거라서 들고 있어 주셔야 돼요. 이해됐나요? 자, 우리가 연습 문제도 함께 했으니까 모든 적응 훈련을 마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1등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모든 분들이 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남느냐, 여러분들이 남느냐, 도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영천보현산 골든벨 지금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주관식입니다. 주관식. 2022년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발사한 로켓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나라에서 만든 발사한 로켓의 이름. 자, 첫 번째 문제부터 <laughs> 힌트를 달라고. 자, 다 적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정답 그럼 들어주세요. 자, 정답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궁화, 누리호, 못 적은 친구들 있고 우리별 1호. 아, 이름 너무 예쁘다. 우리별 1호, 다누리, 다누리호, 누리호 2호 이렇게 적어 주셨습니다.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높게 들어주세요. 높게 들어서 정답 펜을 들어주시고 정답은 누리호입니다. 축하합니다.
소연이 맞췄다.
자, 누리호. 자, 떨어진 친구들은 자리에 일어나지 마시고요. 덮어주시면 돼요. 보드판을 덮어주시고 모자도 이렇게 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패자부활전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또 한 번 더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누리호 2호도 맞는지 누가 물어봅니다. 이거 정답 확인됩니까? 누리호 2호도 맞는지 오답이라고 합니다. 누리호만 된답니다. 네. 자, 다음 문제 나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첫 번째 문제에서 다수가 좀 떨어졌습니다만, 네, 그래도 두 번째 문제는 다들 더 많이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 우리가 볼 수 있는 밤하늘의 별 중에서 가장 밝은 별은 무엇일까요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보현산 천문대를 왔기 때문에 무조건 적어주셔야 되겠죠. 우리가 볼 수 있는 밤하늘의 별 중에서 가장 밝은 별은 무엇일까요? 자, 적으주셨죠? 정답 들어주세요.
자, 정답 북극성, 알테드, 수성, 북두칠성, 달. 자, 별이었죠. 별. 문제의 난이도가 엄청 높았던 것들로 생각이 듭니다. 정답은 몇 분 안 계시네요. 정답은 시리우스 축하합니다. 와, 두 분이 남으셨어요. 두 분. 야, 문제 두 번, 문제 두 번 만에 패자부활전은 제가 숱하게 진행했지만 처음입니다. 어머님들 이제 집에 가면 뭐 시켜야 되겠지? 갑자기 우리 애 과학 공부 시켜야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그런 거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이들은 다 나이에 맞게끔 배우는 건데 문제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패자부활전 진행해도 될까요? 아니, 어머님들 원해요?
네.
두 번째 문제만에 패자부활전 이제 없다. 이제 없다. <laughs> 괜찮죠? 자, 여러분들 다시 모자 써주시고 패자부활전 진행하겠습니다. 자, 다시 다 부활해서 이제 진행합시다. 야. 얘들아, 객관식 할까? 네. 네. 아까 우리 최종 정답 맞춘 시리우스 두 친구 어디 시리우스 두 친구는 잠시 이번 판에 쉬셔도 됩니다. 네, 쉬셔도 됩니다. 네. 아, 뭐 의기양양해요. 몇 학년이에요? 5학년. 저희 친구는 4학년. 아, 4학년과 5학년 지금 과학 좋아해요? 아, 어떤 과학, 뭐 우주에 관련된 거. 아, 좋아. 우리 친구는? 네? 좋아해요? 조금? 누구요? 아, 시리우스 맞았어요? 몰라서. 아, 우리 친구도 이번 판은 쉬세요. 알겠죠? 좋아요. 자, 이렇게 세 명의 친구가 정답을 맞추셨기에 이제 문제 나가겠습니다. 자, 객관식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객관식 있다. 얘들아, 객관식 문제 나가도 될까요? 객관식이 더 어려울 텐데. 아, 그렇진 않아요? 자, 아, OX 나가라고? 야, 너희들 너무, 너무 양심 없다. 아, 패자부활전에 OX 퀴즈 하라고요? 볼까요? 아, OX는 없네요, 문제가. 죄송하지만. 자, 객관식으로 가겠습니다. 객관식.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니까 객관식. 우리 여러분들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무슨 계절이에요? 가을입니다. 자, 가을에 관련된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가을에 볼 수 없는 별자리는, 자, <laughs> 객관식. 자, 객관식이야. 자, 아저씨 목소리 잘 들으면 답을 맞출 수 있어. 아저씨가 너희들을 살려주기 위해 왔잖아. 자, 잘 들어. 1번 페가수스, 2번 페르세우스, 3번 염소, 4번 사자. 자, 말씀드렸습니다. 1번 페가수스, 2번 페르세우스, 3번 염소, 4번 사자. 자, 정답 적어주시고요. 숫자만 적으시면 돼요. 1, 2, 3, 4 중에서 패자부활전입니다. 정답 들어주세요. 자, 내가 그렇게 했건만, 목소리를 크게 했건만, 내 목소리를 듣고 눈치챘던 친구들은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 정답은 4번! 네, 자, 떨어진 친구들은 네, 아쉽지만 모자와 네, 보드마카를 잠시 내려놓으시고 자리에 잠시 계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의 친구들만 함께 해주시고 <laughs> 100만 원 놓쳐가지고 우리 엄마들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에요. 네. 자, 우리 아이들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열심히 문제 함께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여러분들 문제가 이제 점차적으로 더 쉬워진 것 같아요. 다음 문제. 먼지와 얼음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타원 또는 포물선의 궤도를 가지고 있으며 태양에 접근하면서 꼬리가 점점 길어지는 태양계의 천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아, 천체가 뭐냐면요, 우주를 이렇게 천체라고 해요. 아, 네? 너무 쉬워요. 야, 이씨 뭐가 되니? 그러지 말고. 자, 문제는 저기 앞에 정답을 봐주시고요. 주관식 문제입니다. 자, 봐주시고. 네? 아, 포물선이요? 이게 포물선이에요. 이건 직선. 포물선 이렇게. 아, 됐죠? 아, 내가 문제를 이렇게 가르쳐 줄 줄은 몰랐어. 궤도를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도는 거. 알죠? 네? 아, 그냥 나한테 정답을 알려달라 그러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지? 자, 그럼 문제를 함께 다 드렸기 때문에 정답 들어주세요! 자, 정답 드리겠습니다. 지금 토성도 많이 나왔고요. 해왕성 그리고 별똥별도 나왔습니다. 자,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혜성입니다. 혜성!
어, 언니 맞췄다. 오.
네, 혜성. 자, 혜성 못 적은 친구들은 모자를 벗으시고 보드 네, 판을 뒤집어 놓고 아래로 잠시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라고요? 패자부활전 한 번 더 하라고요? 나 언제 집에 가라고? 이거 뭐 계속 하라 말이냐.
언니 20등 안에 들었대.
자, 일단은 당첨자 우리 끝까지 살아남아 있는 분, 모자를 쓰고 있는 분 어디 있어요?
예.
3명인가요? 3분? 모자 4명. 4명 살아 있습니다.
오, 소연이 살아남았다.
4명 살아 계세요.
이야.
4명. 자, 그러면 야, 얘들아, 자꾸 3, 4명 남아서 계속 패자부활전 끝도 없다. 얘들아, 우리 무한궤도다. 무한궤도. 무한궤도. 자, 피디님 나중에 얘기해 주세요. 지금 여기 네, 패자부활전 한 번 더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이야기해. 아, 패자부활전 한 번 더 하라고요?
아니, 아니요. 안 돼, 안 돼, 안 돼. 패자부활전 한 번만 해야지, 한 번만.
네. 예, 얘들아, 한 번 더 하자.
패자부활전 원래 한 번만.
그래.
아.
자, 패자부활전. 얘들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없어. 그럼 우리 명심해야 돼. 근데 우리 어머님들 이제 끝이에요. 이제 끝이에요. 알았죠? 네. 네.
아니, 근데 패자부활전 원래 몇 번인지 정하고 해야 되는데, 이상한데.
아, 2번 문제 맞추시면요. 얘들아, 이거 진짜 난리 났다. 이거 문제 꼭 맞춰야 돼. 뭐냐면 2번 문제 맞추시면 망원경을 드린답니다. 에? 아, 만원경을 주는. 얘들아, 그냥 이번에는 그냥 우리 다 같이 만원경 받아보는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됐죠?
태아발전이 아니고 망원경 받고.
그냥 왜냐면 너희가 좀 뭘 쥐어줘야 너희가 기분 좋게 떨어지고 어머니들 덜 할 것 같아. 뭐라고. 자, <laughs> 어머니 이제 그만하는 거 약속 맞죠?
아니, 올라가는 게 아니고 맞추면 망원경 받고 끝내는 거야.
네. 자, 그럼 우리는 이번에는 떨어지는 거 없어.
아니, 원래는 떨어진 거 살려주는 건데.
떨어지는 거 없어. 만원경을 받느냐 안 받느냐 요것만 갈릴 거야.
그래, 망원경.
됐죠?
그래.
자, 만원경을 가리는 문제 쉬운 거 낼게요.
맞잖아. 4명 안에 들어갔잖아, 그러면. 맞죠?
쉬운 거. 야, 이거는 너무 쉽다.
그러니까 이거는 패자부활전이 아니고
자,
어.
그냥 떨어진 상태에서
이거 해도 돼요?
그래, 그래.
선물 받는 문제로 그냥.
태아발전 없는 거다.
예.
자, 갑니다.
언니 이겼다.
첫 번째 발사에 임무를 다하지 못한 누리호는 몇 번째 발사에서 성공하였을까요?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주관식입니다. 주관식. 자, 정답을 쓰신 분들은 안 보이도록 딱 덮어주세요. 자, 첫 번째 발사에서 임무를 달성하지 못한 누리호는 몇 번째 발사에서 성공했을까요? 자, 문제 적어주시고, 자, 네? 숫자, 네, 숫자를 적어야죠. 네, 몇 번째니까. 네. 아니요. 갑니다. 만원경이 걸려있는 문제 정답 들어주세요.
만원경 받을 사람 많구나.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너희 엄마들이 기뻐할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숫자 2. 자, 2 들어, 2 들어, 2 들어. 얘들아, 2를 들고 있어. 2. 2 바꾸면 안 돼. 2를 들으면 안 돼. 자, 떨어진 친구들은 놔두시고 패자부활전 문제를 따로 한 번 더 할 거니까 나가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자, 두 번째 2라고 쓴 친구들. 네. 자, 2가 아닌 친구들은 잠깐 내려주셔도 돼요. 2만 들어주세요. 2. 어이, 많다. 자, 만원경 가지고 오나요? 바로? 와, 2. 야, 너무 좋겠다. 얘들아, 이 벌 쓰는 건 아니니까 조금만 미안해. 얘들아, 좀 들어줘. 우리가 지금 이게 기계로 막 주면 좋은데 너희들을 선물을 좀 주기 위해서 만원경 드리겠습니다. 이게 고가거든요. 아, 야, 가격은 묻지 마. 야, 내가 어떻게 알겠니? 가격 비싼 거겠지. 와, 이거 세다. 비싸다, 야, 얘들아. 와. 와. 쭉쭉 가겠습니다. 2. 자, 저기 끝에서부터 빨리빨리 드리겠습니다. 자, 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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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죠. 빨리 빨리. 자, 우리 아르바이트생 누가 없어요? 아르바이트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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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네, 같이 좀. 네. 자, 내셔널 지오그래픽 빨리. 이 박스 통째로 들고 가면서 좀 주면 안 될까요? 네, 이거 미안해요, 미안해. 금방 줄게요. 만원경이, 와, 여러분들 저희가 수량을 딱 정해서 왔거든요. 네. 아유. 자, 우리 빨리 빨리 주자. 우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빨리 빨리 줘. 저 뒤에 뒤에. 자. 네네, 줄게요. 자, 아저씨도 줄 테니까. 야, 이거 만원경. 와, 이거 진짜 무겁다. 야, 자, 우리 혜인이. 혜인이 축하해요. 아저씨가 여기 내려놓을게요. 자, 일단은 지금 받으셨던 분들, 자, 받으셨던 분들 이제 보드판 내려주시고요. 정답은 이제 지우셔도 됩니다. 못 받은 친구들만 들고 있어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패자 부활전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자 다시 쓰고 단단한 이제 마음가짐으로 얘들아 이제 모자 다시 쓰자. 선물 못 받아서 아쉬워 안 하셔도 돼요. 본선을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아, 야, 만원경 개봉하지 말고. 자, 언박싱은 나중에 우리 유튜브에서 하자, 얘들아. 자, 모자 다 받았나요? 5명, 5명. 아니요, 5명 선물 더 달래. 네. 자, 얘들아, 이제 내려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누군지 확인했어요. 누군지 확인했으니까 네, 5, 6명. 저기 끝에도 6명.
저 우리 아까 이 저기 끝에 우리 요 친구도 안 세렸어요. 숫자 2. 네네. 6명. 6명 되겠습니다. 자, 6명 저희가 만안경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패자 부활전을 진행하지 않고 바로 그냥 본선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떨어지면은 끝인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이제 모자, 우리 친구들 모자 쓸까요? 우리 모자. 아, 더워서 못 쓰겠어요? 자, 그래도 모자를 좀 써서 우리 같이, 왜냐면 우리가 YTN에서도 나와 있거든요. YTN에서도 나와 있어서. 네. 아, YTN. 네. <laughs> 자, 우리 공중파 나온단 말이야, 얘들아. 자, 그럼 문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자, 선물 못 받았던 친구. 네. 우리 6개. 아까 한 명이 더 있었어요, 저기 옆에.
패자 부활전 왜 안 하지?
없이 벌써는 바로 한다.
아니 아까 그럼 맞춘 게 의미가 없어지는데.
네. 지금 이제 다시.
아까 혜성 맞춘 사람 빼고 패자 부활전 해야 되는데.
아니, 올라가서.
네네. 그 친구들 다시 하라고요? 그 친구들만? 그냥 저희가 알아서 그냥 새로 본선으로 진행하면 되겠죠? 네.
아까 전에 혜성 맞춘 사람은 빼고 패자 부활전으로.
가세요.
의미가 없어져요.
네. 아, 그럼 남은 5명만 본선을 할까요?
그러면 그렇게 하든지.
예!
피디님 맞아요?
예!
아, 맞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게 맞지.
자, 그러면 저희가 드렸던 문제가 상품권 만원경을 드리기 위해서 드렸던 문제다 보니까 패자 부활전 말고 바로 저희가 본선을 좀 진행을 했으면 하는 시간 문제가 있어서 아까 최종 5명 남았던 친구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갑자기 다 맞다고 하면.
최종 남았던 5분.
소연이.
자, 하나, 둘, 셋, 넷, 네 분인가요? 한 명 더.
네 사람이에요, 네 사람.
네 명인가요? 하나, 둘, 셋, 네 분. 네 분이셨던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네 분으로 해서 저희가 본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될까요?
네.
자, 어머님들 괜찮으시죠? 저희가 선물 문제로 패자부활전 대신했기 때문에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저희가 그럼 지금부터 네 분을 위한 결승을 가기 위한 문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분, 아까 손 들어주신 네 분, 네 분 어디 있어요? 네 분, 하나, 둘, 네, 셋, 네 분. 좋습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요거 상당히 쉬운 문제일 것 같은데 문제 나가겠습니다.
한 번만 더 맞추자.
세계 최초의 현대식 로켓 V2이며 세계 2차 대전 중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것을 만든 나라는 무엇일까요? 어느 나라일까요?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나라 이름. 세계 최초의 현대식 로켓은 V2이며 세계 2차 대전 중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것을 만든 나라는 어디일까요? 작성해 주시고요.
아, 아닙니다. 현재 나라를 쓰겠습니다. 자, 모자를 떨어지신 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모자를 잠깐 벗어주시고요. 자, 본선이 지금 진행 중이라서 살아남은 네 분만 저희가 진행하겠습니다. 정답 들어주세요. 자, 아, 다섯 분, 둘, 셋, 넷, 다섯 분. 자, 우리 친구는 아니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 정답. 저기 노란색 모자 쓴 친구. 아니에요. 한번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답 높게 들어주시고 정답 하겠습니다. 정답은 네, 독일, 소련 인정하겠습니다. 네, 독일과 소련, 네, 인정하겠습니다. 네, 자,
예, 어렵다, 어렵다. 해성도 어렵다, 해성도.
네, 이렇게 지금 소련 독일인가요? 그러면 독일로 진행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독일인가요? 독일이 딱 한 분 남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해주세요.
박수!
와! 자, 우리 최초로 문제를 맞히신 당첨자.
예.
자, 1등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2022년 전국 어린이 별빛 골든벨의 최후의 1인이 탄생했습니다. 최후의 1인으로 탄생한 우리 어린이 무대 위로 올라와서 모두 여러분들 100점이죠. 100만 원도 받아갔는데 박수 한번 더 크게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망원경 달락해야 되는데.
<laughs> 네, 고맙습니다. 와.